초구입니다. 몸쪽을 파고드는 스트라이크. 투아웃, 주자는 2루입니다. 스트라이크 들어오면서 볼 카운트를 리드하고 있는 뷰캐넌 선수입니다.
지금 패스트볼이 굉장히 좋은데요.
공 3개로 커다란 함성을 불러일으키는 뷰캐넌 선수입니다.
자신감이 붙었네요. 투수가 공격적으로 투구를 하고 있습니다.
NC 다이노스의 공격입니다.
좌익수 권희동.
선두 타자는 5번 타자 권희동 선수입니다. 초구는 파울. 스윙 스트라이크. 볼 카운트를 리드하고 있는 뷰캐넌 선수입니다.
투수가 유리한 카운트를 만들었어요. 어떻게 하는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루킹 스트라이크 아웃.
타자가 놓치고 싶어서 놓친 게 아니죠.
타자
워낙
타석의 2번 타자 김주원 선수입니다.
유격수 김주원.
초구 한복판 스트라이크. 배트 끌려 나왔습니다. 스트라이크 2.
지금 패스트볼이 굉장히 좋은데요.
높은 공 스윙 삼진. 탈삼진으로 아웃 카운트 잡아냅니다.
지금 너무 완벽하게 들어왔습니다. 무브먼트가 있는 빠른 볼로 삼진을 잡아내요.
출루합니다. 4번 타자 박건우 선수입니다.
우익수 박건우.
초구는 스트라이크입니다. 2구째 들어옵니다. 스트라이크 2.
일단 카운트를 유리하게 잡았습니다. 떨어뜨릴지 바로 승부가 들어갈지 고민되겠는데요.
삼진. 두 번째 타석은 삼진입니다. 공격입니다.
공격 1번 타자 이루수 박민우.
NC의 공격은 선두 타자 박민우 선수입니다.
투수는 지금 이 스코어를 유지하면서 마운드에서 내려가 줘야 해요.
2구 헛스윙 스트라이크 2.
지금 하나 정도는 도망가지 않겠는가 생각했는데 곧바로 승부를 들어왔어요.
3구는 파울. 네 번째 공 들어왔어요. 삼진. 탈삼진으로 아웃.
초구부터 타자가 노리고 들어올 수 있어요.
초구. 초구는 스트라이크.
투수는 지금 이 스코어를 유지하면서 마운드에서 내려가 줘야 해요.
볼 카운트를 리드하고 있는 뷰캐넌 선수입니다.
일단 카운트를 유리하게 잡았습니다.
뒤로 가는 파울.
떨어뜨릴지 바로 승부가 들어갈지 고민되겠는데요.
돌려봤는데 파울. 스윙 삼진! 두 타자 연속 삼진입니다.
지금처럼 몸쪽에 제구가 되어야 바깥쪽의 변화구를 살릴 수 있는 겁니다.
9번 타자 3루수 김휘집.
김휘집 선수입니다. 초구입니다. 초구 스트라이크. 2구는 헛스윙입니다. 스트라이크 2.
커터가 참 좋네요.
3구 기다립니다. 빠른 공 삼진!
타자가 대처할 수가 없었어요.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박민우 선수입니다.
1번 타자 이루수 박민우.
초구입니다. 스윙! 변화구로 카운트를 잡습니다. 스트라이크 2.
정말 지금도 좋은 볼입니다.
스윙 삼진! 탈삼진 오늘 10개째입니다.
아무래도 빠른 볼이 있다는 것을 의식하고 있기 때문에 히팅 포인트를 뒤에 놓는다는 것이 상당히 힘들어지는 거죠.
2번 타자 유격수 김주원.
1사의 주자 없습니다. 오늘 안타가 없는 김주원 선수입니다. 원아웃 주자는 없습니다. 초구 보겠습니다. 스트라이크입니다. 2구는 변화구로 카운트를 뺏어옵니다. 스트라이크 2.
빠른 볼 하나를 노리고 타격을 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 전혀 칠 의사가 없었습니다.
들어옵니다. 삼진!
모서리에다가 빠른 볼로 승부를 해서 삼진을 잡아냈어요.
4번 타자.
4번 타자 투아웃 주자 1루입니다. 초구 보겠습니다. 멈춰! 스트라이크를 꽂아 넣네요. 2구째. 강하게 돌려봤는데 스윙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2.
지금 하나 정도는 도망가지 않겠는가 생각했는데 곧바로 승부를 들어왔어요.
스윙 삼진!
감독이 한숨이 나올 만 하겠네요. 공격은 마음대로 풀리지 않고.